샬롬, 미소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2025년 4월 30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에스더 9장을 보실 텐데요. 아달월 12째 달 13일은 이제 왕의 어명으로 유대인들에 대한 이제 하만의 음모가 밝혀지면서 그 전에 내렸던 유대인들의 척결에 대한 조서를 취소하고 이들이 구원받은 날이죠. 그래서 유다인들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랬더니 유다인들은 도리어 자기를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날에요. 거꾸로 역전이 된 것이죠. 그래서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모여서 자기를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라니 모든 민족들이 그들을 두려워하고 능히 막을 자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왕의 조서를 받고 어명으로 그 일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무 보는 자들도 모르드개를 두려워하고 다 유대인을 도왔습니다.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게 되고 점점 창대하게 되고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유대인이 칼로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이제 보응하였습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면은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여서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이제 베풀었는데, 유다인 고 성이 없는 골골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이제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서로 즐기며 예물을 주는 이러한 일이 이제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모르드개가 이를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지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글을 보내기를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사실 이날은 모르드개를 미워했던 하만이 부르라고 하죠. 제비를 뽑아가지고 이날 이제 유대인들을 다 처단하겠다, 이제 다 죽이려고 했던 날이 오히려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고 하만이 죽는 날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날에는 유대인들이 대적에서 벗어나서 평안을 얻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이렇게 명절로 정하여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모르드개의 명령대로 이제 부림절이라는 절기가 되어서 이제 명절이 되었다. 이렇게 근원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기록으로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날 사탄은 아주 즐거워했겠죠. 그런데 그날이 이제 사탄의 그 권세가 무너지는 날, 사망의 권세가 깨지는 날이고 이제 주님께서 죽음을 극복하시고 승리하시는 날이 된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누가복음 12장 4절부터 보시면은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몸을 죽이지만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는 누구냐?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를 가진 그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하십니다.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린 것이 아니냐. 이제 그 당시 시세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 하나도 참새 한 마리라도 잊어버리신 바가 없고 다 헤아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시는 분이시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십니다. 너희는 참 많은 참새보다도 더 귀한 존재들 아니냐 하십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하나님도 시인하실 것이고, 인자도 예수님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내가 아는 사람이라고 시인하실 것이고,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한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당하리라 하십니다. 이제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을 수는 있겠으나 회개하면요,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하십니다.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 권세 앞에 끌고 가거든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고 마땅히 할 말을 성령께서 가르치시리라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에 처하더라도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십니다. 어려움을 당해야 될 때에도 그때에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지혜도 주시고 함께 해주시니까 하나님을 끝까지 두려워해야 되지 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이 해봤자 우리 죽이는 것밖에 더 하겠느냐. 정말 두려워할 것은 죽음 이후에도 또 한 번 더 죽이시는 영원한 사망, 지옥으로 던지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참된 심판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란 것을 우리 역시도 두려워하며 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미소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시고 우리 역시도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승리의 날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내는 미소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역전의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미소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